안녕하세요. 미니미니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타르트 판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, 다이소에서 초콜릿 탈제 파는 판인데요. 3,000원 주고 샀는데, 전 미니어처 하고도 하고, 이거 씻으면 초콜릿 제가 손수 다 만들 거예요. 녹여서. 그래서 그때 제가 좋아하는 친구, 여자친구. <laughs> 제가 남자는 좀 안 좋아하고 저는 여자기 때문에 남자는 절대 싫어해요. 그래서 여자들만 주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여자들 만들어서 이게 노란 색깔 또 샀거든요. 이거 미니어처용. 그리고 저긴 조방에 있고요. 이제 이 타르트 판 틀 할 거예요. 다른 판도 되는데 전 이걸로 할 거고요. 이 컵케이크 토핑, 그 다음에 갈색 물감, 그 다음에 천사점토, 그리고 주의할 점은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해볼게요. 이 정도만 있으면 되나? 아니나? 얘를, 잠시만요. 아, 좀 많아요. 얘 좀 많아가지고 됐다. 이 정도면 딱 됐고요. 이거를 이제 한번, 아! 맞다. 이거. 내가 왜 이걸 말했지? 어딨어? 어딨어? 맞다, 맞다. 짤주를 준비해주세요. 짤주. 좀 더럽죠? 원래 더럽게 쓰는 편이 아닌데 더럽게 써줬어요. 해주시고요. 먼저 이거를 염색해주셔야겠죠? 두 번 말하네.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이렇게 해주셔야지 잘 돼요. 이렇게. 제가 요즘에 찍을 게 없어가지고 고민했는데 제가 그냥 마구마구 다 찍고 있어요.
되고요. 어머나, 됐다. 얘를 여기서 이렇게 해주세요. 얘를 네, 해주신 다음에 뺄 때는 자기 무릎에다가 해야 돼요. 딴 데서 빼면 그래가지고 살살 빼야 되는데 이게 너무 실리콘이에요. 그래가지고 저는 밑에 안 눌렀고요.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짤줄을 짜주세요. 여기 가운데가 막혔어요. 네, 잠시만요. 완전 막혔는데? 완전히 막혀버렸는데요. 그럼 어쩔 수 없이 제가 미리 예시로 사용하는 생크림 토핑을 사용해야겠네요. 목공풀을 말을 안 했는데요, 제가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해주세요. 생크림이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거는 생크림이 만약에 짤 때 이상하게 나온다 하면 이걸로 쓰려 샀는데 저게 아예 쾅쾅 막혀버려가지고 오늘 한번 이거를 올릴 거예요. 그다음에 왜 이걸 말 안 했지? 이 글라스테코에 있는 이게 뭐나요? 잠시만요. 이게 글라스테코에 있는 이 하얀 색깔 글라스테코를 여기다 짜줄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를 말리면 완전 예뻐져요. 아, 왜 이걸 말 안 했지? 이런 중요한 거를. 네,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아니면 목공풀, 아니면 레진에 하얀 색깔 섞으던가, 저처럼 글라스테코를 사용하던가, 그렇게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타르트, 이게 그 타르트, 뭐지? 아, 타르트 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였고요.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제가 가장 잘 만들었던 작품 소개를 할 거예요. 그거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점점 더 많아지면 입양을 더 빨리 할 거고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타르트판 만들기였습니다. 빠빠이.